우리가 자궁근종을 진단하는 대표적인 방법이 바로 초음파와 MRI입니다. 초음파는 우리가 이제 진료실에서 비교적 간단하게 확인하는 방법으로 보통 사용을 하고, 정확도도 어느 정도 있지만 일단 제일 좋은 거는 간편성이겠죠. 아주 짧은 시간 안에 간단하게 진료실에서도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요즘 초음파가 굉장히 많이 발달을 해서 좋긴 하지만 영상의 퀄리티라든지 병변을 판별하는 어떤 능력은 다소 떨어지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궁이든 난소에 있는 혹이 어떤 종류이고 혹시 악성 종양이 아닌지를 판별하는 데는 MRI 검사가 월등히 뛰어납니다. MRI는 자기장을 이용해서 몸의 구성 성분들을 변화를 시켜가지고 그걸로 인해서 생기는 어떤 신호들을 감지를 해서 사진을 찍듯이 뚜렷한 몸의 단면들을 이렇게 얻을 수가 있습니다. 몸속을 이제 훤히 들여다보는 그런 정도의 수준이 되고, 또 다양한 어떤 계측 수치들 그리고 파라미터들을 이용을 해서 굉장히 세세하게 분석을 하게 됩니다. 그 혹의 어떤 성격, 그 혹의 종류, 그리고 악성의 여부 등을 판별할 수가 있습니다. 현대 영상의학의 꽃이라고 불리는 바로 장비가 MRI 검사가 되겠습니다. MRI는 현대 영상의학 장비 중에서 최고로 일컬어집니다. 즉 우리가 그냥 일반적인 초음파 검사나 진찰을 통해서 알 수 없는 혹의 악성 여부까지도 우리가 판단을 하는데 굉장히 많은 정보를 저희한테 제공을 하게 되는데요. 양성 종양부터 경계성 종양 혹은 악성 종양까지 굉장히 세세한 어떤 결과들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저희 병원은 자궁난소에 있는 혹들을 치료를 전문적으로 하기 때문에 자궁근종이라든지 난소낭종이 혹시나 악성이 아닌지, 즉 암이 아닌지를 판별을 해야 되는데 바로 MRI 검사를 통해서 많은 도움을 받게 됩니다. 실제적으로 일선 산부인과나 종합병원에서 자궁혹, 난소혹을 진단을 받았는데 그 악성 여부를 모른 채로 이제 저희 병원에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양성 종양으로 생각을 해서 비수술적인 치료를 계획을 했다가 MRI 검사 후 악성이라는 소견이 이제 보여서 실제적으로 이제 수술적 치료를 위해서 전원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경우가 흔하진 않지만 어떤 치료를 결정하기 앞서서 반드시 이제 MRI 검사를 시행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MRI는 엑스레이나 씨티 촬영과 다르게 방사선을 이용하지 않습니다. 자석을 이용한 자기장을 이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인체에 무해하죠. 그래서 산모라든지 아니면 아이들 또 안전하게 찍을 수 있는 그런 영상 장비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MRI가 특별히 어떤 부작용은 없지만 보통 그 혈관을 이렇게 도드라지게 하기 위해서 그 혹의 어떤 특성을 파악하기 위해서 조영제라는 약을 쓰게 되는데, 그 약에는 드물게 알러지 반응이 일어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알러지가 심하거나 아니면 과거에 MRI를 찍었을 때 조영제 알러지가 있었다, 반드시 의료진한테 먼저 말씀을 해주시고 어, 촬영에 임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심각한 부작용은 굉장히 드물지만 피부 발진이라든지 가려움증, 어, 얼굴이 좀 빨개진다든지 하는 경우가 있고, 아주 드물게 호흡이 곤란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또 알러지를 줄여주는 약을 쓰면 금방 좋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드물게 조영제 알러지가 생길 경우에는 우리가 알러지 치료약을 써서 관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MRI를 찍을 때 지나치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겠습니다. MRI 검사가 이처럼 너무나 뛰어나고 여러 가지 진단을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시간과 노력과 또 비용이 또 상당히 들기 때문에 매번 MRI를 찍을 수는 없겠죠. 보통은 초음파 검사를 통해서 어떤 혹이나 질환이 의심이 될 때 보다 정확한 정보를 얻기 위해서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혹은 초음파로 확인하지는 못하는데 지속적인 어떤 통증이라든지 출혈과 같은 증상이 지속될 때, 그럴 때는 더 정확한 검사 결과 어떤 확인을 위해서 MRI를 찍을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궁난소혹을 수술적 또는 비수술적으로 치료를 할 때는 초음파 검사만 시행하고 치료를 진행을 하면 정확한 진단을 놓쳐서 그 치료도 불완전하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치료를 결정하기 앞서서는 반드시 MRI 검사를 시행을 해서 정확한 진단 후에 치료를 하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또한 치료 후에 치료 결과를 확인하기 위해서 또한 MRI를 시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 또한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는데, 보통 시술 직후에 한번 찍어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추적 관찰 중에 어, 한두 차례 정도 또 찍어볼 수가 있겠습니다.